국제경영론 수업은 기본적으로 원서를 주교재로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그 피어슨 출판사의 와일드의 International Business 책은 어, 원서로 그 미국에서 이제 엠비에이라든지 미국 그 학부생들이 비교적 굉장히 많이 쓰고 있는 원서인데, 그 원서의 첫 장, 일 장이 이제 globalization 해가지고 어, 세계화에 대해서 이제 나오고 있는데요. 어, 국제경영론이라는 수업은 일 장에 이제 국제경영의 개념과 국제경영에서 다루고 있는 학문적인 어, 내용들, 그리고 기업의 국제화, 그리고 국제경영에 대한 여러 가지 이해들을 통합적으로 일 장에서 쉽게 설명을 해야 되는데, 일단은 원서에서 그 얘기하고 있는 globalization은 세계화, 국제화에 대한 찬반 논쟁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그 논쟁거리를 주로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원서를 쓰다 보니까 한국 학생 같은 경우에 좀 어렵기도 하고, 그 다음에 그 제 수업을 듣는 학생은 어, 본과생도 있지만은 이 학년부터 사 학년까지 다양한 학년들이, 그 다음에 탁과생, 복학생, 그 다음에 복수전공, 부전공, 뭐 다양한 학생들이, 심지어는 이제 외국인도 국적들이 다양하게 제 수업을 듣기 때문에 이 원서를 쓰면서 그 수업의 내용이나 수준을 어느 정도까지 맞춰줘야 될지, 그러니까 너무 쉽게 가르치면은 고학년이라든지 또 요거 수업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기본 지식이 있는 학생들에게는 너무 쉽게 어, 설명하는 것 같고, 그 다음에 또 어렵게 내용들을 설명하면은 또 이제 외국인 학생이라든지 저학년 탁과생들이 또 너무 어렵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난이도를 적절히 맞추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어, 제가 이번에는 그 원서로만 이렇게 국제 경영에 대한 설명을 하지 않고 국제 경영에 관련돼 갖고 한빛아카데미 출판사에서 나온 글로벌 시장 환경과 국제경영이라는 좋은 책이 있어가지고 저자는 이장로, 신만수, 김창수 교수님께서 개정판을 내셔갖고 새로 만든 책인데, 이 책의 일 장과 더불어 몇몇 챕터들을 좀 수업에 활용해 보려고 갖고 왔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와일드의 Globalization 내용 영어로 된 거, 어, 교재 설명하면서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한국어로 된 요 챕터 원을 가지고 설명을 좀 드려보려고 하고 있어요. 이 챕터를 이십오 분 안에 어, 핵심 내용을 이십오 분 내외로 어, 설명을 드리려고 하고 있네요. 그래서 일 장에서 이제 기업의 국제화와 국제경영 해갖고 기업의 국제화란 무엇이고 다국적 기업의 형태와 개념들, 활동, 그리고 국제경영이 어떤 어, 기능과 어, 이해, 개념에 대해서 이해를 할 수 있게 학자적인 측면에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일 절에서는 기업의 국제화는 기업 경영 활동이 세계적으로 확대되는 일련의 과정으로서 어, 기업 활동이 세계 여러 나라로 확대되어가는 과정을 의미하는 동시에 기업이 국제 경쟁력을 향상시킴으로써 세계 일류 수준으로 변화되는 과정이다, 이렇게 정의를 하고 있어요. 우리 Globalization 책의 일 장 원서에서 하는 내용하고는 약간 어, 번역상이라든지 개념상의 차이가 있는데, 그거는 이제 원서에서 설명드리는 내용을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그림은 어, 국제기업이 이제 시장과 진입 방법, 사업 상품, 경영기능 활동이 어떻게 시장이 확대되어 나가는지, 어, 다국적 기업들이, 그 다음에 B기업, A기업마다 기업의 특수한 상황에 따라 갖고 이런 활동 내역들이 다 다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어, 하나하나 자세히 보자면 시장의 확대는 기업의 지리적 범위가 세계 여러 나라로 확장돼 나가는 것. 처음에는 유사시장에서 이질적 환경시장으로 확대 나가는 경우, 그 다음에 사업 범위에 있어서는 해외에서 여러 가지 사업을 동시에 수행하도록 사업 범위가 넓어지는 것. 이러한 사업 범위의 확대는 외국에 진출함으로써 발생하는 비용인, 즉 외국인 비용을 외국에 나가서도 상쇄할 정도로 독점적 경쟁 우위가 있는 산업, 즉 핵심 역량이 우선적으로 국제화된 후에 기존 산업 또는 기존 상품과 연관성이 높은 산업으로 추진하는 사업 범위의 확대, 그 다음에 경영 기능이 확대돼 나가는 거, 해외로 이전하는 상태, 그 다음에 진입 방식에는 기존의 수출, 무역, 그 다음에 해외 직접 투자, 국제 계약 형태 등 다양한 진입 방식으로 확장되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고요. 다음으로 기업이 왜 해외로 나가는 국제화되는 동기는 무엇인지 여기 여러 가지로 해갖고 기업의 국제화 동기를 총 열 가지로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어, 하나씩 보자면은 기업의 국제화 동기는 여기 보시면은 첫 번째로 중요한 네 가지가 있어요. 국내 시장이 협소하다. 그래서 이제 내수 시장만으로는 수익의 한계, 성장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국제화를 하고요. 그다음에 위험의 분산. 그러니까 국내에서만 하게 되면은 소비자층이라든지 여러 가지 정치적 위험, 경제적 위험, 사회 환경적 위험을 해외로 분산을 시키는 역할을 할 수가 있고요. 생산 효율성 추구라고 해갖고 어, 더 많은 규모의 경제라든지 외국에서 저렴한 생산 비용을 들여갖고 해외로 나가는 생산 효율성을 주고, 제품 수명 주기의 연장. 그래갖고 우리나라에는 단종에 돼가는 포화 상태에 있는 제품을 후진국이라든지 중진국으로 제품을 수명 주기를 연장하기 위해서 해외로 나가는 국제화 동기가 있고요. 이 밖에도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에프티에이라든지 더블유티오에 따른 통상 압력으로 어, 관세라든지 여러 가지 법인세 문제가 있으니까 외국으로 이제 통상 압력 때문에 나가는 경우도 있고요. 그 다음에 기업이 현지 마케팅 능력을 강화해가지고 현지에 더 많은 수요를 창출하기 위해서 국제화를 하는 경우, 그다음에 해외에서 저가로 생산 및 부품의 조달을 위해서 해외로 나가는 경우, 국제 다각화, 그러니까는 여러 나라에서 사업을, 비즈니스를 다각화하고 규모를 키우기 위해서 국제화를 하는 경우, 그 다음에 이제 선진국에서 선진 기술을 습득하고 활용하기 위해서 어, 국제화를 하는 경우, 그 다음에 국제 비즈니스 네트워크를 구축하기 위해서 사업망을 넓히기 위해서 국제화를 하는 경우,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경쟁 기업을 견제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제 삼성전자나 엘지전자는 서로 경쟁을 하면서 뭐 필리핀이라든지 러시아라든지 브라질, 북미, 유럽, 남미 다양한 국가에 누가 먼저 가느냐 경쟁자를 추종해 가지고 이제 따라 진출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경쟁자 추종형 해외 직접 투자라고 하는데, 이런 경쟁 기업을 견제하기 위해서 어, 국제화를 기업들이 한다. 이 절에서는 다국적 기업의 개념과 어, 형태 분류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하고 있는데, 다국적 기업이라고 하면 이제 우리가 multinational corporation 해갖고 엠엔씨라고 이렇게 약칭으로 부르는데, 두 개의 국가 이상에서 기업 활동을 수행하고 있는 기업을 통칭해 갖고 다국적 기업이다 이렇게 부르고 있고요. 릴리엔탈이라든지 버논, 펄뮤터라는 이 오래된 학자인데, 이 학자들마다 이렇게 다국적 기업의 개념에 대해서 정의를 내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개 국가 이상에서 해외 생산 활동을 전개하면서 경영자가 세계적인 차원에서 연구, 개발, 생산 및 판매에 대한 의사결정을 내리는 기업을 어, 다국적 기업이다 이렇게 릴리엔탈은 주장을 했고요. 버논은 포춘의 오백 대 기업에 연 이 회 이상 등재되고 동시에 여섯 개 국가 이상에서 생산 및 판매 활동을 하는 기업을 다국적 기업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 다음에 펄뮤터는 지구적 중심을 하는 기업을 다국적 기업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다국적 기업을 구조적 측면, 성과적 측면, 행태적 측면, 전략적 측면 네 가지로 이렇게 구분해 갖고 설명을 할 수가 있는데, 이 자세한 내용은 뒷페이지에 표를 갖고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구조적 측면에서는 경영활동이 일어나는 국가의 숫자가 얼마나 많은가, 그 다음에 기업 소유권자의 국적이 얼마나 다수인가, 최고 경영층의 국적이 얼마나 많은가, 여섯 개 국가 이상에서 제조업 투자를 하고 있는 이런 구조에 따라 가지고 우리가 일, 이, 삼, 사 이렇게 나눠놨잖아요. 그래서 명칭도 multinational firm, Transnational Enterprise, Multinational Enterprise 해갖고 이렇게 학자들이 이렇게 구분을 하고 있고요. 구조에 따라서. 그다음 성과 측면에서는 매출액이라든지 투자, 생산, 고용 등이 해외에서 이십오 퍼센트 이상 일어나고 있을 때 international corporation이라고 주장을 하고 있고, 해외 매출액, 이익, 자산, 종업원의 숫자가 일정 비율 이상일 때 multinational corporation이라 이렇게 어, 부를 수가 있고요. 행태적인 측면에서는 세계적인 관점에서 자원 배분을 하는 경우, 그 다음에 본국 중심 사고, 현지국 중심 사고, 세계 중심적인 사고를 하느냐, 그 다음에 세계 시장을 하나의 시스템으로 보아 각국의 경영 전략을 유기적으로 조정을 하는 형태를 보고 있느냐에 따라 갖고 나누고요. 전략적인 측면에서는 각 개별 해외 시장 단위로 또는 해외 시장 간 통합과 조정을 토대로 해외 경영 활동을 하는 경우, 그 다음에 해외 시장의 분산 정도가 높고 낮음에 따라 어, 국가 환경 다양성 높고 낮음에 따라 갖고 네 가지 형태로 이렇게 구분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 학자 보시면은 어, 뭐 조지 입이라든지 어, 빔리쉬, 포터, 그 다음에 헐뮤터, 로빈슨, 굉장히 오래되신 학자인데 이들의 의견과 주장을 받아들여 갖고 다국적 기업의 기준과 명칭을 이렇게 구분해 갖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어요. 다음으로 이제 다국적 기업의 지역별 분포 숫자를 보면 이천이십이 년과 이천십칠 년도에 포춘 오백 대 기업을 어, 변화를 보면서 매출액을 기준으로 봤을 때 한국이 오백 대 기업에 열여섯 개, 이천이십이 년도에 중국이 백사십오 개, 일본이 사십칠 개, 대만이 아홉 개, 그 다음에 홍콩은 없고요. 동아시아계의 이백십칠 개, 북미 백삼십팔 개, 유럽 백이십팔 개 이런 순으로 쭉 있네요. 그러면 이천십칠 년도에는 우리나라가 열다섯 개였고, 이 괄목할 만한 점은 오 년 새에 어, 중국이 굉장히 다국적 기업 포춘 오백에 많이 포함되는 기업이 기하급수적으로 막 늘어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아, 보시면은 이제 이천이십이 년도에 포춘 글로벌 오백 대 기업에 한국 기업이 열여섯 개가 포함이 됐고요. 그 다음에 글로벌 탑 텐 기업 순위로 봤을 때 월마트가 소매업인데 이제 매출액이 어마어마하거든요. 그 다음에 아마존, 그 다음에 State Grid, China National 어, Petroleum 해갖고 중국 정유회사. 보시면은 이제 정유라든지 어, 전기회사, 자동차, 건설, 의료, 또 정유, 자동차, 보험, 그 다음에 의료, 헬스케어 이런 순으로 이제 글로벌 top 텐에 들어가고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다 아시는 삼성전자가 십팔 위를 했고, 현대자동차, 에스케이, 엘지전자, 포스코지주, 기아차, 한국전력, 한화, 엘지화학, 에스케이 하이닉스, 케이비금융, 현대모비스, 삼성생명, 그다음 지에스칼텍스, 씨제이, 삼성물산까지 열여섯 개의 기업이 글로벌 포춘 오백 대에 들어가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여기서는 다국적 기업의 유형을 네 가지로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요. 요거는 이제 다른 말로 하면 E, P, R, G 패러다임이라고 이렇게 부르고 있고요. 다국적 기업의 유형에는 첫 번째 본국 시장 중심, ethnocentric 해갖고 기업의 활동과 자원 배분이 본국 시장을 중심으로 이루어지고, 해외 시장은 본국에서 생산한 제품의 수출 시장으로서 의미를 지니고 본사 설정 목표에 따라 세계적 통합 전략을 수립하고 해외의 판매 지점 및 지사의 명령을 하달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는 게 바로 본국 시장 중심 기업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 polycentric 현지 시장 중심 기업은 기업의 활동과 자원 배분, 해외의 현지 시장을 중심으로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고요. 해외 직접 투자로 현지 시장에서 자회사 설립, 현지 시장은 상품의 생산지인 동시에 판매 시장이 되고, 본국 모기업의 조직은 일반적으로 지역별 사업부 형태를 띈다. 어, 현지 시장에서 자율적으로 목표 설정, 전략 수립, 현지 자회사의 마케팅 활동 수행에 책임을 지는 게 현지 시장 중심 기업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으로 이제 지역 시장 중심 기업으로 기업의 활동과 자원 배분이 지역 시장을 중심으로 이루어지는 기업인데, 해외 자회사의 증가로 지역 내 자회사 간의 협력이 필요하고 모기업은 소수의 본사를 통해서 해외 자회사가 관리된다. 그 다음에 지역 본사는 그 지역 내 해외 자회사들과 협력하여 경영 목표 설정, 그 다음에 전략 개발 이런 것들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세계 시장 중심 기업은 기업의 활동과 자원 배분이 전 세계 시장을 중심으로 이루어지고 본국과 해외 구별 없이 세계적 관점에서 최적의 국가의 기업 배치 및 수행, 전사적 관리 차원에서 전략을 수립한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다음으로 다국적 정도와 기업의 성과. 그래서 다국적 기업을 삼 단계 globalization 모델을 제시하자면 초창기의 매출 이익률이 어떻게 되느냐, 다국화 정도에 따라 가지고, 그래서 많은 기업의 국제경영 활동이 기업의 성과에 어떤 영향을 끼치는가 오랫동안 흥미로운 연구 주제였는데, 국제화가 되면 될수록, 그러니까 여러 국가에 있으면 있을수록 매출 이익률이 어떻게 되는가 많은 실증 연구와 분석을 했는데, 이렇게 U자형 패턴을 그리고 있다는 거죠. 처음에는 다국적이라든지 국제화가 될수록 매출액이 줄어들다가 일정 정도 시점이 지나면 매출액이 상승하는 U자형 그래프를 보이고 있고, 다국적 그룹의 유형과 그다음 목표 시장의 국적에 따라 가지고 다국적화에 따른 성과가 다르게 나타난다. 다국적 기업의 삼 단계 globalization 모델을 보자면은 첫 번째가 국내 기업의 형태, 그 다음에 다시장 국제기업 형태, 그 다음에 진정한 글로벌 기업의 형태로 진화를 하는데, 여기 표에 이제 예시를 잘 드러났거든요. 사업의 목표라든지 중점 전략, 그다음 그 기업 사례 예시. 국내 기업은 내수시장에서 주요 기업으로 성장하는 게 목표고, 중점 전략으로 내수시장에서 경쟁 우위 확보, 이런 기업에는 에스케이텔레콤이라든지 카카오톡 이런 걸 들 수가 있고요. 다시장 국제기업, 그러니까 몇몇 전략 시장에서 주요 기업으로 성장해갖고 주력 시장의 신속한 진출 및 시장별 현지화가 목표인 거. 그래서 예를 들어 네이버, 동남아 대기업들 들 수가 있고, 이제 글로벌 기업 삼 단계로서 글로벌 시장에서 주요 기업으로 성장하기 위해서 주요 기능을 유기적으로 글로벌 통합을 하는데, 대표적 우리나라 기업으로 삼성전자와 현대자동차를 들 수가 있죠. 이거를 이제 그림으로 이렇게 예시를 들어 설명하면은, 첫 번째 국내 기업은 현지 시장을 진출하기 위해서 해외 시장 일, 이, 삼 이렇게 해갖고 처음에는 일 단계를 하고, 이 단계에서는 다시장 국제기업, 그 본국을 중심으로 해갖고 여러 개의 해외 시장으로 진출한다. 그 다음에 이제 글로벌 기업은 어, 여러 개의 해외 시장으로 진출했을 뿐만 아니라 해외 시장 간의 유기적 네트워크를 통해 가지고 다양한 경제, 경영 활동을 하는 게 진정한 글로벌 기업이다. 삼 절에서는 그렇다면 국제경영을 어떻게 이해해야 되는가 봤을 때, 국제경영은 재화와 용역의 국가 간 이전을 전제로 하고 있고요. 이전 방식에는 무역, 해외 직접 투자, 국제 계약 사업이 크게 존재하는데, 국제 사업이란 두 개 국가 이상에서 국제 기업의 사업을 의미한다. 그래서 국제경영의 핵심 분야는 국제사업, 국제경영 환경에 대한 파악과 이해, 그 다음에 국제경영 전략 및 관리, 이런 것들을 이제 다국적 기업을 중심으로 해갖고 파악하는 게 국제경영의 핵심 분야다, 이렇게 이해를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국제경영에서 어, 무역, 해외 직접 투자, 국제 계약 사업에 대해서 이해해 둘 필요가 있는데, 무역이란 원래 수출입 관련해 가지고 국제 간 이루어지는 상품의 매매 거래, 기업의 국제화 초기 단계로서 수출과 수입으로 구성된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고요. 해외 직접 투자는 Foreign Direct Investment로 기업이 경영 지배 또는 경영 참여를 목적으로 유형 경영 자원인 자본뿐만 아니라 무형의 경영 자원인 기술, 특허, 상표권, 경영 또는 마케팅 노하우 등 기업의 제반 자원을 해외에 이전시키는 사업 방식을 해외 직접 투자다. 또 국제 계약 사업에는 계약의 진출 방식은 무형의 자산인 공업 소유권, 상표, 물질 특허, 저작권 등의 지적 소유권과 컴퓨터 소프트웨어 등의 기술적 노하우, 경영 관리, 마케팅을 포함한 경영 노하우 등의 경영 자산을 하나의 상품으로 취급하여 해외 시장에 진입하는 방법을 국제 계약 사업이다, 이렇게 부르고 있어요. 그래서 국제 경영 환경과 경영 전략 및 관리 분야에 있어서는 우리가 환경이라고 하면은 국제경영에서 문화 환경, 그다음에 현지국 투자 환경 각 국가별로, 그다음에 국제 투자 및 통상 환경, 그다음에 여기에 이제 국제 금융 환경 해갖고 해외에서 자본을 조달하고, 그다음에 장, 장단기 국고채라든지 주식의 발행, 그래서 이런 것도 이제 국제 금융 환경에 포함이 되고요. 이런 것들은 이제 국제경영 전략 및 관리 하에 이런 환경을 얼마나 잘 이용하고 활용하고 어, 성과를 내게 연구하는 게 이제 국제 경영학의 주요 어, 목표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죠. 다음으로 국제경영 환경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기업 입장에서 반드시 이해하는 국제경영 환경에 대한 이슈는 다음과 같은 것들이 있는데, 국제 문화 환경으로서 문화의 개념과 문화 분석 모델, 그리고 현지 문화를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해하는 게 중요하다. 그리고 국제 투자 및 통상 환경으로서 현지 국가의 경제, 정치, 자유무역 협정, 지역경제 통합에 대한 이해가 필수고요. 세 번째로 국제금융 환경으로서 국제금융시장, 환율의 결정 요인과 환위험 관리에 대한 이해가 중요하죠. 그래서 이러한 내용, 세 번째 내용은 국제재무 파트에서도 추가로 설명을 드리고, 국제금융 파트에서 국제금융시장에 대해서도 자세하게 우리가 배울 기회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이 책에서는 어, 뭐 구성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국제경영에 대해서 꼭 필요한 것들이 이렇게 일부에서는 국제경영의 이해 해갖고 일 장 기업 국제화와 국제경영이라는 챕터를 지금 다뤘고요. 이 부에서는 이제 국제사업, 해갖고, 어, 삼 장을 다루고 있고, 삼 부에서는 국제경영 환경, 그 다음에 사 부에서는 현지경영 전략 및 관리 갖고 세 챕터를 다루고 있고, 오 부 글로벌 전략 및 관리에는 기업의 글로벌 전략과 관리 내용, 그 다음 십이 장에서는 급변하는 글로벌 환경과 기업의 대응. 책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내용들은 이제 원서를 병행하기 때문에 이런 주요 내용들은 이제 원서를 통해 갖고 영어 공부도 하고 세계적인 흐름이나 추세를 파악하고, 이 책은 보조적인 관점에서 제가 일 장하고요. 그 다음에 국제, 어, 문화 환경, 그 다음에 국제 무역 및 투자 환경, 그리고 십이 장에 급변하는 글로벌 환경과 기업의 대응, 이 세 챕터 정도를 제가 이제 수업 시간에 쓰려고 하는데요. 국제경영론 수업 시간에는 일 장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육 장 설명드리고, 십이 장은 저기 국제기업과 경영 환경론 수업에서 좀 자세하게 다루려고 하고 있어요. globalization을 포함해 갖고 원서에서는 국제경영 환경까지 모두 설명하려니 예전에 이제 대면 수업할 때 시간이 너무 부족했거든요. 이제 국제기업과 경영 환경론 수업 시간에는 국제경영 환경에 대해서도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고 다국적 기업 사례 이런 거를 다루면서 적절히 배분을 해갖고 설명을 드리려고 하고 있으니까, 이 자료는 여러분들이 수업 시간에 원서로 쓰는 어려움을 좀 극복하고자 국제경영에 대한 국내 교재, 그러니까 참고 자료를 활용해 갖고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제 말이 빠르거나 어려우면 일단은 이제 그 도서관에 가가지고 국제경영 관련된 책을 좀 어떤 책이든지 좀 구해갖고 여러분들이 미리 좀 읽고요. 그 다음에 원서도 마찬가지예요. 미리 좀 예습해갖고 읽어야지 제가 책 내용에 대한 모든 세세한 내용을 시간 관계상 다 설명할 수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미리 예습을 좀 해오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어려운 부분에 있어서는 제 영상을 한 번씩 더 보시고, 그 다음에 뭐 부교재 책도 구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미리 읽어보시고 그러면 좀 자세하게 설명도 나오고요. 오로지 제 강의로만 모든 거 백 퍼센트 이해하기보다는 미리미리 책도 좀 예습 복습을 하기를 진심으로 제가 바라고요. 그래서 이제 모르는 것들이나 부족한 것들은 최대한 수업 시간에 맞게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